우와.
드렸죠? 한번 여러분들 좌우 위 아래를 맞춰서 새끼망원경을 보고 십자선 안에 발이 들어오게 맞춰보도록 하세요.
아빠 하자.
자, 맞춰보시면 됩니다.
해보자. 해보자.
자, 부모님들이 도와주세요. 아까 전에 손잡이 두 개가 있다 그랬어요.
앉아봐, 주호야.
자, 눈을 가까이 대고 보시는 거예요. 찾는 거예요. 아직 우리 친구 눈을 더 가까이 대야 될 텐데. 네, 그렇게 대고 십자선 안에.
파란색. 아! 고양이는 안 돼, 옆에. 응? 고영이라고 썼어.
고영이 뭐야?
아니, 양 쓰려고 했는데.
아. 아니요. 네. 엄마 따라가.
됐어.
됐다, 엄마 따라가.
힘껏 던져주세요.
오!
자, 두 번째. 자, 조금만 더 왼쪽으로 던질까요?
오, 잘하는데?
왼쪽으로. 어이구, 자, 네 번째.
오.
한 번 더, 마지막. 세 개.
잘했어.
자, 위로 세게 던져주세요.
이로.
자, 던져주세요. 자, 한 번 더. 오, 한 번 더. 세 번째.
오!
자, 찍어주시겠어요? 자, 와, 통과했어요. 잘했습니다.
태연아, 이러면 다 했어. 됐어?
Sa akin, tanggalin mo din. Tasin mo. Sa kakautok ko.
V.
아니, 아빠요.
알았어, 그럼 앉을게.
아니, 얼른 가세요.
알았어.
여기로 온대, 줘. 여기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멋있다.
엄마 나오나? 엄마 안녕. 오. 하트. <laughs>
오빠 문제는 뭐야?
어.
기억나시나요? 네, 은하수를 사이에 두고 떨어져 있죠? 그러면은 여기 이 둘 사이에는 이렇게 공기가 밝은 쪽으로 가면은 은하수가 이렇게 흐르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아프진 않아요, 알겠죠? 괜찮아요. 간지러워요. 됐다.
우와.
저희 번지지 말라고 뿌릴게요. 집에서 비누로 지워주세요.
네. 네.
그리고 마른 다음에 손으로 만져야 안 지워져요. 열심히 말려야 돼요. 됐다. 저희 보호자분도 하나 하실까요? 이거 팔 한번 보여주시고요. 됐습니다. 갈게요. 이렇게 똑같이 뿌리겠습니다.
오. 네.
지금 얼굴 보면 눈에 들어가요.
음.
<laughs> 똑같이 마른 다음에 만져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깜깜해졌어. 따뜻해요?
아니, 사진 거야?
어, 맞아. 일로 가, 여기서, 여기서.
같이 가서 해봐. 오. 그렇지. 잘했다.
잘했어요.